대소관계를 비교하기 위해서는 이 밖에가 여기가 똑같아야 돼. 6으로 고쳐볼게요. 루트 6. 이거 지금 2분의 1인 거 알죠? 6분의 3. 2분의 1은 6분의 3. 6 루트 3의 제곱. 6 루트 6. 그래서 얘가 3분의 1은 6분의 2. 6분의 1은 6분의 1. 그래서 정리해보면 이건 8, 9, 6. 그러니까 순서가 가장 큰 것은 얘가 1번, 그 다음에 2번, 3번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 가장 작은 수를 구하라. 이거 정리해보면 2, 3, 6, 6 루트 30. 그리고 여기 밖에가 이렇게 분리를 해보면 루트 2 곱하기 6 루트 3, 6 루트 2분의 1이니까 6분의 3, 6 루트 3, 6 루트 24 이렇게 되네요. 그래서 분리를 한 후에 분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해봐. 6 루트 24, 6 루트 30. 얘도 분리하면 세제곱 루트 4, 3이 6 루트 5. 그럼 다시 6으로 고치면 6 루트 3분의 1이니까 4의 제곱 6 루트 5. 다시 얘네 계산해주면 6 루트 80, 80, 24, 30. 가장 작은 수는 얘가 되겠죠.